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6장 6절로 10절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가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일을 계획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5월 우리가 훈련하고 있는 품성은 철저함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빠뜨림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실천사항 오늘까지 두 가지입니다. 동기를 점검한다, 일을 계획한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좀 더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교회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사건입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드로아에서, 지금은 트로이라고 더 알려져 있죠. 한 환상을 보고 유럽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역사의 연구를 쓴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울을 태우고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로 갔던 그 배가 유럽의 역사를 바꿔놓는 배였다라고 얘기를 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매우 혼란스러웠던 그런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계획과는 너무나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기 때문입니다. 1차 전도 여행 때에 참 어렵게, 그러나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교회가 각처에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2차 전도 여행을 계획을 하면서 아직은 연약한 교회를 이렇게 이렇게 좀 돌아와야 되겠다라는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아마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6절에 있는 말씀처럼 성령께서 아시아에서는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즉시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제 북쪽으로 방향을 틀게 되어지죠. 북쪽에 있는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썼다라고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23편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지. 특별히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본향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내게 맡기신 사명들을 감당하겠다. 부족하지만은 연약하지만은 내게 맡기신 일들이 있다라고 믿고 그 일을 이루어드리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다른 계획들을 세우고 준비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에 꼭 생각해야 되는 말씀이 이사야 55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준비하고 또 많이 알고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길은 나의 계획과 우리의 계획과 다를 수 있다. 우리의 기대와는 다를 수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의 뜻에 더욱더 민감한, 특별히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리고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절대 고집부려서도 안 되고 또 그 일로 인하여서 내가 주를 섬기는데 힘이 약하여져서도 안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의 발걸음을 마게도냐 유럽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믿었죠. 그것도 환상을 통해서 9절 이하에 보면 밤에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10절 하반절에 보면 마게도냐로 떠나기로 힘썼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를 때에 하나님의 뜻이 주어졌을 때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인정을 하고 힘써서 마게도냐로 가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11절 12절에 보면 드디어 배를 타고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빌립보에 도착하게 되어지죠. 이렇게 순종해서 빌립보에 가게 되어지는데 빌립보에 도착을 했을 때에는 다른 지역보다 2차 전도 여행 원래 계획했던 그런 계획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은 준비되지 않은 듯한 그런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곳조차 없었다라고 그 이하에 말씀하고 있죠. 13절에 보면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나는 비록 철저하게 준비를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철저한 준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모인 제자들 가운데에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아직까지 마게도냐에는 회당이 존재하지를 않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회당에 가서 기도하지 못하고 기도처를 찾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때마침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14절 하반절에 보면 루디아가 말씀을 듣는 가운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듣게 해주셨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15절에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한 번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세례를 받고 자기 집으로 청합니다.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우리가 어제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누가복음 9장에 전도할 때에, 전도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지팡이 가지지 말고 주머니 가지지 말고 먹을 것 염려하지 말고 어떤 성에 들어가든지 너희들을 영접할 자가 있을 텐데 그 집에 유하라. 일꾼이 저 먹을 것만 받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빌립보에 갔을 때 이처럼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그가 경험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지만은 우리는 연약합니다. 어리석습니다. 그러나 그런 문제들을 만났을 때에 결코 동요될 필요가 없죠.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 있는가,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려고 하시는 것인가, 하나님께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하게 되어지면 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달랐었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준비하심, 철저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루디아의 집에서 조금은 편하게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구나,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셨구나 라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빌립보에서 본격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지는데 순탄하지만은 않았었죠. 빌립보에서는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는데 16절 이하에 보면 귀신 들린 한 소녀가 따라다니면서 물론 이제 맞는 말을 했습니다. 17절에 보면 소리를 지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맞는 말을 했으니까 뭐 한 번 정도 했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되지 않았겠지만은 여러 날을 그렇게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심히 괴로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 이제 귀신 들린 아이였으니까 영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불쌍했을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그런데 이제 이 귀신 들린 아이로서 많은 이득을 취하였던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게 되죠. 그로 인하여서 빌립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게 되어지죠. 만약에 낙심을 했다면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라고 의문을 품었다면 결코 찬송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 소리를 통하여서 빌립보 감옥이 흔들리게 되어지고 그 모든 창고가 열리고 또 거기에서 빌립보 간수가 예수님을 믿게 되므로 빌립보 교회가 탄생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한 사건들을 통하여서 알 수 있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일을 계획하고 또 진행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우리의 준비함보다 훨씬 더 철저합니다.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막히게 되어지고 또 어려움이 생긴다 할지라도 우리가 바울처럼 온전한 믿음 가운데 하나님만 의지하고 더 큰 고난 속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로 믿는 사람을 만나게 될 뿐만 아니라 교회가 힘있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향하여 선한 계획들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지 못해서 그 방향이 달랐었지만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또 전도 여행을 떠나리라 라고 계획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그들의 발걸음을 선하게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5월 한 달 동안 철저함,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빠뜨림 없이 최선을 다하는 철저함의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함에 있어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동기를 점검하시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합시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비록 온전한 계획은 세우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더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445장, 찬송가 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445장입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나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말씀을 기억하면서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연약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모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동기가, 나의 선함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준비하심을 더하셔서 바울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로 갔던 것이 교회사뿐만 아니라 세계사에 큰 사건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에 내가 지금 순종하는 이 일이 하나님의 역사에, 내 가정에, 우리 교회에, 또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계획하고 그 일들을 이루어드리는 지혜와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가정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우리 민락교회를 통해 이 땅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되게 해달라고, 온 땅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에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믿음일 텐데, 특별히 우리 민락의 성도들, 약한 성도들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만 붙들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남은 삶 연약함이 아니라 온전함으로 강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위에서 중보기도하시고, 우리 민락교회 빛되어 전하는 교회, 희년을 선포하는 교회 꼭 그렇게 쓰임받게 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